사와디카, 두콘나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거북이처럼 느리다, 기차처럼 빠르다, 이렇게 머머처럼 머머 뭐뭐 같이 다른 태국어, 표현, 무한을 함께 해봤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잘 정리가 되었나요? 그럼 지금부터 24번째 챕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챕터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버번 포인트는요. 바로 연결어예요. 연결어. 태국어로는 T라고 말하는데요. 이 T는요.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길어질 때 T를 위치해서 비교적 자연스러운 연결을 만들어줘요. 예를 들어서 이쁜 여자라고 했을 때 포잉 수어이라고 그냥 T 없이 말할 수 있지만 꽃을 들고 있는 여자 이렇게. 여자에 대한 부연 설명이 길어질 때 t를 위치해서 연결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t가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이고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함께 같이 학습해 볼까요? 그럼 첫 번째 문장. 노란색 옷을 입은 여자. 포잉 t 사이사파시르앙 포잉 t 사이사파시르앙 단어 하나씩 볼게요. 포잉 여자 티 연결어구요 그래서 포잉에 대한 부연 설명이 뒤에 나올 거니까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기 위해서 티를 위치하는 거예요 포잉 티 싸이 입다 사파옷 씨르앙 노란색 그래서 노란색 옷은 사파 씨르앙이 되겠죠 그리하여 전체 문장 노란색 옷을 입은 여자는 태국어로 포잉 티 사이스 파 시드앙 이 됐어요. 그럼 두 번째 문장 노란색 옷을 입은 그 여자를 좋아해요. 처 포잉 난티 사이스 파 시드앙 그럽 처 포잉 난티 사이스 파 시드앙 그럽 노란색 옷을 입은 그 여자를 좋아해요. 단어 하나씩 볼게요. 차 좋아하다. 포잉 여자. 난그 혹은 그것. 티 연결 어구요 사이 있다. 사파 옷이죠. 시랑 노란색. 그래서 노란색 옷을 입은 그 여자를 좋아해요 할 때는 태극어로 차 포잉 난 티 사이스 파시 르안이 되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문장, 꽃을 든 여자는 이뻐요. 포인, 티, 드, 떡, 마이, 수와이크라포잉 티, 드, 떡, 마이, 수와이크라단 하나씩 볼게요. 포인, 여자, 티 연결 어구요. 드, 들다 잡다, 떡, 마이, 꽃. 그래서 꽃을 들다는 드 떡마이 가 되겠죠 그래서 꽃을 든 여자는 어떻대요? 이쁘대요 쏘이 쏘이 가 돼서 전체 문장 꽃을 든 여자는 이뻐요 포잉티드 떡마이 쏘이크랍 포잉티드 떡마이 쏘이크랍 이 됐어요 그럼, 네 번째 문장. 자고 있는 여동생은 아파요. 넉싸우. 티, 감랑, 널랍 마이스다 바이크랍, 넉싸우. 티, 감랑, 널랍 마이스다 바이크랍, 넉싸우. 여동생. 티, 연결 어구요. 감랑. 현재 진행형이죠. 널랍 자다. 그래서 자고 있는 중이다는 깜랑 널라씨 됐고요. 그래서 전체 문장 자고 있는 여동생은 아파요. 넝싸우 티 깜랑 널라 마이사 바이크랍넉 싸우 티 깜랑 널랍 마이사 바이크랍씨 됐어요. 그럼 다섯 번째 문장 해산물이 맛있는 식당은 제일 비싸요. 란 아한 티 아한, 탈레, 아로이, 팽티수크랍, 란, 아한, 티. 아한, 탈레, 아로이, 팽티수크랍. 단어 하나씩 볼게요. 란, 아한, 식당, 티. 연결 어고요 그래서 식당에 대한 부연 설명이 뒤에 나오겠죠. 아한, 탈레, 해산물. 아로이, 맛있다. 팽, 비싸다. 티수, 최상급이고요. 그래서 팬티 숯은 가장 비싸다. 제일 비싸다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 문장 해산물이 맛있는 식당은 제일 비싸요. 는태국어로 란아한 티아한탈레 아로이 팬티이 숯 크라 란아한 티아한탈레 아로이. 뱅티수크랍시 됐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총 다섯 개의 문장 안에서 티가 어디에 위치하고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한 감을 함께 잡아봤는데요. 이렇게 티는요. 다시 정리를 하자면 명사 뒤에 명사에 대한 부연 설명이 길어질 때 티를 위치해서 자연스럽게 연결해 준다는 거이 부분 기억하시면 될것 같고요. 더 팁이 있다면요. 이 티는 구어체에서 생략해서 말을 하기도 해요. 그리고 명사에 대한 부연 설명이 비교적 짧을 때는 그때도 t를 생략해서 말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그 다음 파트 가서 새로운 단어들을 함께 학습해 볼까요?